안녕하세요. 포근한 집의 공인중개사 박상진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아파트 현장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삼십육 평형으로 만나보시겠고, 아, 정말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방들이 전부 다 열자가 넘고요. 거실 사이즈도 어, 사천육백 이상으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주변으로는 일 호선 역곡역을 도보 십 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바로 옆으로 역곡 상상시장, 재래시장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생활 인프라 또한 훌륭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 바로 앞으로는 역곡공원 산책로도 위치해 있어서 가볍게 산책 즐기시기도 굉장히 좋겠고요. 우리 아이들 통학하는 학교는 부천 동초등학교가 집 바로 앞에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십 분 안쪽으로 역곡초등학교, 역곡고등학교, 역곡중학교까지 전부 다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 키우시는 분들 너무나 좋겠죠. 지하철도 십 분 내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위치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집 주변 간략하게 둘러보셨고요. 넓은 평수를 자랑하는 삼십육 평형 신축 아파트 현장, 바로 내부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신축 아파트 전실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 한쪽으로 키 큰 장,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총 여섯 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중간 매립 선반도 시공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인테리어 포인트 줄 수 있는 템바보드 시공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골드프레임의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우리 집 내부 공간이 탁 펼쳐져 있는데, 어, 먼저 어, 개방감이 정말 좋죠. 거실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오늘 우리 집 삼십육 평형으로 만나보시는데 거실 사이즈 약 사천육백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티비 공간 아트월 광폭 포세린 타일로 시원시원하게 마감을 했고요. 어, 질리지 않는 색감 베이지톤 타일로 선택을 했습니다. 전선이 안쪽으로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깔끔하고 심플하게 설치 가능하시고요. 맞은편으로는 화이트 실크 벽지로 시공을 했습니다. 소파 공간 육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 아니면 사 인 소파 배치하시고 공기청정기나 안마의자 같은 거 배치하셔도 되겠습니다. 제 뒤쪽으로는 넓은 거실 창과 맞게 환기창 또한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는데요. 동간거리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막힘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답답하지 않게 생활하실 수 있겠죠. 오늘 우리 집 각 방들, 공용 공간들 전부 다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오늘 우리 집 라인 조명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구석구석 촘촘히 매립으로 잘 들어가 있는 조명까지 한층 더 우리 집 거실을 구석구석 밝혀주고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살펴보셨고요. 첫 번째 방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역시나 삼십육 평형 아파트답게 첫 번째 방 또한 굉장히 여유롭게 잘 나와 있는데요.
어, 열자가 넘습니다. 삼천에 삼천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쪽으로 침대 배치하시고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이나 수납장 같은 거 따로 배치를 하셔도 여유로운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방으로 한번 꾸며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란다 잘 나와 있는데요. 안쪽으로 수전 잘 들어가 있어서 세탁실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고요. 안쪽으로 보일러와 실외기실을 따로 마련을 했기 때문에 열 차단 효과, 소음 차단 효과까지 같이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방 같이 살펴보셨고요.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역시나 넓은 평수의 아파트답게 메인 욕실 또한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로 잘 나와 있죠. 안쪽으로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 샤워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 메인 욕실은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곰팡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쁜 불이 들어오는 엘이디 거울, 상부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모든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살펴보셨고요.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정말 여유로운 사이즈로 잘 나와 있는데요. 삼천사백에 삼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중간방은 성인 자녀방으로 많이 이용을 하시죠. 굉장히 넓기 때문에 열자 장롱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요. 한쪽으로 뭐 더블 침대, 뭐 퀸 사이즈 침대까지 배치 가능한 그런 사이즈입니다. 자녀 두 명까지도 이 한 방에서 지내실 수 있고 뭐 컴퓨터 책상도 두 개나 놓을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베란다랑 연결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유로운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고 수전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세탁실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살펴보셨고요. 바로 옆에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앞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 인 가족 오붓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어, 옆으로도 조리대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나와 있죠. 오늘 우리 집은 삼 구 인덕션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위쪽으로는 파세코 제품으로 대형 후드까지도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벽 쪽은 피아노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포인트도 좋고 포세린 타일이기 때문에 기름때 같은 것도 잘 지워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콘센트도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주방 가전 같은 거, 뭐 에어프라이기 같은 거 그런 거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구조 잘 나와 있습니다. 옆으로는 사각 대형 싱크볼, 거위목 수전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집처럼 주방 환기창과 거실창이 맞바람 구조로 되어 있는 집들이 굉장히 선호도가 높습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있는데요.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민트 색깔로 색깔 배합을 했습니다. 어, 조금 더 인테리어 포인트에 신경을 쓴 것 같고요. 옆쪽으로는 비스포크 쓰리 도어 키친 핏으로 딱 맞아 떨어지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까지 살펴보셨고요. 다음 안방 남아 있는데 안방 가시기 전에 이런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볼 만 할 것 같습니다. 어, 유리 진열장인데요. 어떻게 보면 다소 죽을 수도 있는 공간이 되겠지만 이 한쪽으로 이렇게 유리 진열장을 설치를 함으로써 조금 더 공간 활용을 그만큼 잘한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다가 술이나 그릇 뭐 여러 가지 장식해 놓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 밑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바로 옆에 마지막 안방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와, 안방도 정말 여유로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 안방도 삼천육백에 삼천사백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어린 아이 키우시는 분들 패밀리 침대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요. 트윈 베드까지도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앞으로 잘 들어가 있고 에어컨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옆쪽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어, 위쪽으로는 거울 잘 들어가 있고, 어, 콘센트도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고데기나 드라이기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밑으로 의자만 하나 갖다 놓으시고 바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옆에 이어져 있는 부부 욕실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부부 욕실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 상부 거울 수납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만나보셨는데요. 역곡 일대에서는 이만한 평수를 가진 아파트들이 사실상 몇 개 없습니다. 역곡에서는 유일하지 않을까 싶고요. 한번 나오셔서 꼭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